안녕하십니까. 챗지피티 기반 증강현실 균형운동 프로그램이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성인의 발목 근력 불안정성, 정적 및 동적 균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해본 앵클어택조입니다. 어, <clears throat> 저는 발표를 맡게 된 이공학번 김동현입니다. 지도 교수님은 박동환 교수님, 한상용 교수님이십니다. 시작하기 전 이번 연구에서는 챗지피티 기반 증강현실 균형운동 프로그램을 사용하였는데 간단하게 A 프로그램이라 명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서론입니다. 발목 불안정성은 반복적인 염좌로 발목 관절의 구조 및 기능의 안정성이 저하된 상태로 이는 근력 감소와 신경근 협응의 저하를 유발, 만성적인 염좌를 초, 초래합니다. 이에 환자들은 발목의 근력, 고유수용성 감각을 향상, 신경근 협응 개선 등의 재활운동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발목 전략을 사용한 균형 조절 훈련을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성인 여성에게 적용하였더니 발목 근력, 균형 능력에서 효과를 보였다고 하였으며, 이정원은 팔 주간의 균형 운동을 통해 발목 안정성과 발, 균형 능력 향상에 효과를 보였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은 발목 불안정성 환자에게 반복적인 균형 훈련과 발목 운동 프로그램은 발목 안정성을 높이고 근육 협응, 협응 향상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러한 치료 방식에 저희는 증강현실이라는 매개체를 사용하려 하였습니다. 증강현실은 실시간 상호작용으로 사용자 본인의 동작을 즉각 수정 및 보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미와 동기부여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증강현실을 이용한 균형운동 프로그램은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환자의 균형훈련을 위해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증강현실 프로그램 개발에는 챗지피티를 활용하였는데 챗지피티는 코드 생성, 오류 수정, 최적화와 같은 다양한 기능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간단한 방식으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챗지피티 기반 증강현실 균형운동 프로그램이 발목 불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는 매우 제한적이기에 저희는 이를 개발, 성인의 발목 근력, 불안정성, 정적 및 동적 균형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대상자는 K대학교 재학 중인 이십 대 성인 남녀 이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행하였으며, 포함 기준은 컴벌랜드 발목 불안정성 도구 평가 점수가 십칠 점 이하인 자, 최근 삼 개월간 정형외과, 정형외과적 수술을 받지 않은 자입니다.
절차는 어, A 프로그램을 실행한, 시행한 실험군 십삼 명과 일반적 균형운동 시행 대조군 십삼 명으로 무작위 배정합니다. 중재전 평가로는 근력, 불안정성, 정적 및 동적 균형을 평가하였습니다. 운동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측정 도구로는 근력에서 디지털 근력 측정기를 사용하여 발목 굽힘, 폄을 측정하였고 삼십 초간 총 삼 회 측정 후 평균값을 표기하였습니다. 불안정성 평가를 위해서는 아이디에프에이아이 평가지를 사용하여 평가하였습니다. 정적 균형 측정에는 에이엠티아이 힘판을 사용했으며 눈을 감은 채 삼십 초간 삼 초 삼 회 측정, 평균값을 표기하였습니다. 앞발 또는 뒤꿈치가 들리거나 오 초 이상 검사 위치에서 벗어나는 경우, 눈을 뜨는 경우 재측정하였습니다. 동적 균형으로는 Y-밸런스를 사용하여 중앙선에서 대상자가 다리를 뻗은 지점까지의 거리를 육 회 측정 평균값을 표기하였습니다. A 프로그램 실행 방법입니다. 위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계별 프로그래밍 용어가 섞여 있어 간단하게 각각 한 문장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단계에서는 위와 같은 방법으로 환경 설정을, 두 번째 인터페이스 구현, 셋 네 번째는 게임 상태 관리, 시작 화면 설정, 다음으로는 타겟 위치, 모양 설정, 로직 구현, 얼굴 인식 및 타겟 맞추기 기능 추가, 점수 및 타이머 표시, game over 조건 설정 단계로 챗지피티를 이용 명령문을 개발하였습니다. A 프로그램은 밸런스 패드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로 양손을 뒤로 모은 채 정면의 모니터를 응시하여 머리를 움직여 화면에서 낙하하는 구조물을 획득하는 운동입니다. 중재는 회당 칠 분, 일 일 이 회, 주 삼 회, 삼 주간 진행하였습니다. 일반적인 균형 운동에서는 밸런스 패드 위에 올라선 채 토구공을 던지고 받는 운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치료, 치료사는 환자의 중심이 밖, 지지대 밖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공의 방향과 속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중재는 사 분간 삼 세트 십오 분 훈련을 삼 주간 진행하였습니다. 결과입니다. 근력에서 발등, 발바닥 굽힘 근력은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에서 유의한 차이가 발생하였으나 실험군이 대조군에 비해 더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룹 간 차이 또한 유의하게 나타났습니다. 아이디에프에이아이에서 실험군, 대조군 모두 유의한 감소를 보였습니다. 불안정성에서도 전과 동일하게 그룹 간 차이가 유의하게 나타났습니다.
정적 균형입니다. 질량, 중, 질량 중심의 움직임 경로에서도 동일하게 두 군 모두에서 유의한 차이가 나타났으나 실험군에서 더 큰 변화를 보였고 그룹 간 차이 또한 유의합니다. Y balance 또한 두 군 모두 유의한 차이를 보였으며 어, 실험군에서 더 큰 차이를 보였, 더, 더 큰 증가를 보였고 차이값은 유의합니다. 고찰입니다. A 프로그램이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성인의 발목 근력, 불안정성, 정적 및 동적 균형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해 보았을 때 실험군은 대조군에 비해 모든 항목에서 유의미한 개선을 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A 프로그램은 발등 쪽 굽힘근, 발바닥 쪽 굽힘근 근력과 신경 조절 능력을 증가시켜 신경근 협응을 개선시켰고 불안정한 표면, 표면에서의 균형 운동이 발목 전략의 활성화를 이끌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발목 불안정성의 원인은 고유수용성 감각 저하와 근력 약화로 볼 수 있는데 A 프로그램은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즉각적인 자세, 동작 개선을 이끌어냈고 추가적인 치료에 참여하는 동기부여를 강화하는 역할까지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이유들로서 본 연구 결과 발목 불안정성의 개선은 A 프로그램이 발목의 근력 강화와 고유수용성 감각을 향상시켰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적, 동적 균형 또한 어, 실험군이 대조군에 비해 유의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머리와 몸통을, 몸통의 움직임에는 발목 전략이 필수적인데 A 프로그램은 머리의 동요를 이끌어냈고 울퉁불퉁한 표면 위에서의 균형 운동을 만들어냈기에 동적 안정성을 높이는 발목 전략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A 프로그램은 앞서 설명드렸던 효과들로 인하여 발목의 균형, 협응력 강화에도 기여하였습니다. 정적 운동에서는 실시간 피드백을 통한 자세 교정의 세밀함을, 동적 운동에서는 다양한 시나리오와 시뮬레이션으로 빠른 반응성, 균형 유지 능력을 어, 강화하여 일반 운동보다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연구에서 제한점이 존재하였는데 소규모, 포, 소규모 표본으로 인하여 결과 일반화에 한계를 가졌고 장기적 효과 검증을 위해선 긴 연구 기간이 필요하였으며 다양한 연령대와 발목 불안정성 정도를 가진 대상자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결론입니다. 이번 연구의 결, 이번 연구의 결론은 연구 결과 그룹 내 전후 비교에서 A 프로그램 적용 실험군과 일반적 균형 운동 적용 대조군 모두에서 발목 근력, 불안정성, 균형 능력에서 개선이 나타났으나 실험군에서 더 유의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챗지피티 기반 증강현실 균형운동 프로그램에 대한 기초 자료로 활용되기를 기대하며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재활, 재활 운동 과정에서 많이 활용되기를 기대합니다. 참고 문헌입니다. 이상입니다.
육조 발표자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해당 조원들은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 질문입니다. 논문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이 무엇이었나요? 내년에 논문 작성해야 하는데 궁금합니다. 연구를 잘하기 위해 조언 부탁드려요.
음. 연구를 잘하기 위한 것은 제가 봤을 때 많이 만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실험을 하면서도 뭐 여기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오류, 오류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실험 어, 계획하는 단계에서 이 부분은 조금만 더 바꿨으면 더 좋은 연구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삼 학년 시험들이 굉장히 어렵고 너무 많은 시간을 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만나지 못했고 그로 인해서 아쉬움이 살짝 남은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만나신다면 좋은 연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챗지피티로 게임을 개발할 생각을 하셨나요?
어, 기존의 운동 방식에 비해서 이제 게임화된 에이알, 게임화된 에이알 환경의 운동이 이제 더 재밌을 거라 생각이 들었고, 이제 게임, 게임으로 운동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참여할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을 뿐더러 특히 이제 균형 운동은 반복적이고, 반복적이고, 어, 정확한 동작이 정말 중요한데 이제 에이알을 활용한 실시간 피드백과 챗지피티를, 챗지피티의 대화형 지원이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로 증강현실 운동을 다른 관절이나 부위에도 적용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일단 증강현실 운동은 저희 조에서 실험한 발목뿐만 아니라 무릎, 골반, 척추 같은 부위에서도 고유수용성 감각과 근력 강화를 향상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만 각 관절마다 필요한 움직임 패턴과 그 자극 요소가 다르기 때문에 프로그램 설계 시 이러한 특성들을 고려한다면 다른 부위에도 적용 가능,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증강현실 균형운동 프로그램이 기능적 발목 불안정성 환자에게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증강현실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어, 아, 즉각적인 시각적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시험 대상자가 발목의 근력 향상이 될 수 있고 고유수용성 감각 개선이 될 수 있고 마지막으로 균형 능력이 증진되기 때문에 효과적이라 생각합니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물리치료하면서 개발자로 같이 해보는 건 어떠세요?
아, 그래가지고 그 이번에 capstone 디자인 어, 거기 대회에 나갔을 때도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앱 그거를 한번 어, 개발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우선 어, 물리치료 공부만 해도 평생을 다 써도 충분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제 생각엔 겸하는 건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질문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지금까지 육 조의 발표였습니다.